안녕하세요. 국가공인 PC활용능력평가시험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PCT는 컴퓨터의 OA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일반 사무 업무상 필요한 다양한 문서를 효율적으로 작성하고 각종 정보 및 데이터를 신속 정확하게 분석하고 가공 처리하여 이를 폭넓게 활용함으로써 궁극적으로 개인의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평가시험입니다. PCT는 개인의 컴퓨터 활용 능력을 스스로 측정하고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합니다. PCT는 합격, 불합격을 판정하여 특정 자격을 부여하는 자격시험이 아닙니다. 따라서 PCT는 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컴퓨터에 대한 지식과 실제 활용 능력이 고르게 측정되도록 하여 객관적 평가 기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격 전문회사인 주식회사 PCT에서는 국가공인 PC활용능력평가시험의 공신력 확보와 자격 활용 혜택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응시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